이런 쿠키를 참 좋아하는 건가? 그냥 근데 애기들이 지나가다가 저 앞에 멈춰가지고 못 지나가고 <laughs> 떼쓰고 돌멩이나 신기한 걸 팔더라고요.
우와. 오.
일단 이 33 맥켄지 같은 경우에는 제가 멜버른에 살았던 집 주소 이름인데, 일단 이거는 사실 뭐 별건 없고 그냥 집에 view가 좋았어서 이거를 그냥 시간 날 때마다 그냥 찍어놨던 것 같아요. 발코니랑 이게 view가 너무 좋아서 그냥 바로 집주인분에게 아 계약하겠다 하고 <laughs> 그냥 여기로 이사를 왔었거든요.
음. 여기는 이제 월세로 렌트하신 거죠?
호주는 급여가 주급으로 나와서 2주 단위로 페이를 내거든요, 보통. 그래서 네, 주에 160불?
아, 렌트를 2주 단위로? 예.
지금 기준으로 한 10만 원에서 14만 원 정도 사이로 2주에 한 30만 원 가까이 좀 냈거든요. 근데 그래도 그 정도면 좀 가격이 싼 편이었었어요.
음. 몇 평짜리였는데요?
평수는 제가 정확히는 계산 안 해봤는데 아마 투룸에다가, 근데 좀 아쉬웠던 점은 이제 3층 침대를 한 방에서 써가지고 3명이서 잤었거든요, 한 방에.
아, <laughs> 아, 진짜요?
6명씩. 예.
와.
원래 호주가 좀 그래요. 한 번씩 이제 워킹홀리데이 가실 분들은 보면 놀라실 수도 있는데, 집을 inspection을 가면은 문을 열었는데 거실에서 2명씩 자고 있고 화장실에서 자는 사람 있고 막 방에 8명씩 나오고 그러거든요.
예. 아, 이거 월세가 싼 게 아니구나.
아무래도 일단 말이 좋아서 워킹홀리데이 사실 외국인 노동자잖아요. 어떻게 보면 멜버른 시티에서 딱 끄트머리에 있는 부분이라서 view가 너무 좋더라고요.
우와. 예.
또 멜버른이 호주에서 좀 아래쪽에 있어가지고 가끔씩 막 9시, 10시 될 때도 해가 안 지고 막 그럴 때 한 번씩 이런 사진이 나오는데, 이것도 그냥 저녁에 찍은 사진.
우와. 예, 예.
그래서 이 폴더는 그냥 좀 살았던 그런 그냥 아파트 view.
음, 음. 아,
시간 순서대로 하면 제가 멜버른은 두 번째로 왔고 시드니부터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네, 한번 들어보실래요?
짐 싸놨던 것들인데 사실 이렇게까지 짐을 싸갈 필요는 없어요.
음,
그냥 캐리어 하나에 가방 하나, 백팩 하나 정도면 되는데, 가기 위해서 준비해야 할 건 일단 비자를 신청해야 되는데 제가 갔을 때랑 지금이랑은 좀 조건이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저도 일단 호주 이민성 사이트에 가서 어카운트부터 만들고, 그때 이제 여권이랑 잔고증명서 스캔본이 필요한데, 제가 갈 때는 한 200, 300만 원 정도만 증명하면 됐었는데 코로나 영향으로 가서 장기적으로 일을 못 잡을 수도 있다고 우려가 돼서 호주 달러로 5천 불 정도?
음, 음, 음. 오, 음, 아,
이제 한화로 한 450만 원에서 500만 원 정도 잔고 증명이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
오, 음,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일단 갈 때 제가 신청을 하기도 했는데 좀 먼저 호주에 가서 살고 계신 분이 있어서 그분이 갈 때 도움받았던 유학원을 통해서 좀 비자 신청 이런 걸 도움받았었고, 근데 신청 자체도 아마 비용이 한 30만 원 언저리였던 것 같은데 지금은 한 495 호주 달러로 지금은 한화로 한 41만 원이었고, 비자 같은 경우도 신청하고 이제 11개월 이내에 호주에 가야 되고, 그다음에 워킹홀리데이 비자 시작일은 입국한 시점에서 1년이라 신청한 고 답장 온 기간이 아니라 내가 호주에 딱 밟은 시점에서 1년이기 때문에 좀 그런 것들 착각하셔가지고 비자 일정 사실 남았는데 일찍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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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일단 옷은 많이 챙겨가지 말라고 제가 주변에 말을 해주는 게 그것도 있고 그냥 거기도 사람 사는 데라서 사실 그냥 가서 이쁜 옷들이나 물건들 사기도 하고 네.
더워서요? 아, 옷 사서 그냥, 그치.
호주 달러인데 돈도 되게 처음에 봤을 때 이쁘더라고요. 여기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투명하게 돼 있고 파스텔 톤으로 돼 있고 그러니까 아마 일을 하시게 된다면 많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예쁘다. 예쁘다.
그리고 지금은 이제 볼 수 없는 인천공항 마스크를 안 쓰고 있고 사람이 많은 시절 19년도 5월 달이니까 참.
아니, 이게 기내식이 상추가 나오네요?
그래서 저도 놀랐어요. 이렇게 쌈 같은 걸 주시더라고요.
비싼 거 타셨어요?
종, 아니 60만 원짜리 그냥 일반석 타고 갔었는데 기나긴 비행을 끝내고 이제 호주 사시는 분들이면은 아실 건데 그랜드 센트럴이라고 보통 시티라고 부르는데 시내 중심을 시티에 있는 제일 큰 역이고 이제 여기로 보통 뭔가 타고 오거나 하면 오게 되더라고요.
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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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좋다.
그래서 자주 왔다 갔다 하기도 하고 좀 지금 보니 또 아련하기도 하네요. <laughs> 여기가 이제 타운홀 건너편 쪽에 있는 그 쇼핑센터 같은 데인데 이제 시드니에서 저 센트럴 역에서 아마 한 칸 뒤에 있는 역이라 처음에 내릴 때 숙소가 여기 근처에 있어요.
<laughs> 음,
여기서 캐리어 질질 끌고 가면서 아 신기하다 두리번두리고 좀 다녔었던 기억이 나네요.
음,
멜버른 같은 경우가 옛날에 이제 영국 사람들이 와가지고 유럽 같은 건물 그런 게 좀 오래 남아 있어가지고 도시 자체가 좀 특이하더라고요.
음, 음,
빌딩 사이에서 좀 옛날 건물들이나 목재 건물들이나 그런 장식 많은 건물들이 있는 게 이게 또 어색하지 않으면서 잘 어울리는 게 신기했었어요.
음,
거지새라고 그냥 도시에 이런 새들이 살아요.
음.
그냥 이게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쓰레기통 뒤지고 막 소리도 시끄럽고 비둘기보다는 엄청 큰 학 같은 느낌인데 심지어 얘네가 사람도 보면 안 도망가고 그냥 오히려 막 달라드는 경우도 있어서 도시에 이런 애들이 살더라고요.
아, 아, 대박.
다음으로 이게 오페라 하우스 근처에 있는 서큘러키 항만인데 이게 하버브리지라 해서 시드니가 남쪽이랑 북쪽이랑 원래 따로 떨어져 있었는데 이게 생긴 이후로는 좀 그 위에 왕래가 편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예,
그전에는 배 타고 다녔다는데 그래서 이게 좀 상징적인 시드니의 나름의 랜드마크죠.
음, 음, 예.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그 다음에 유명한 오페라하우스.
아, 오페라 하우스네. 어,
이거는 아마 페리에서 찍은 사진일 건데 오페라하우스가 사실 멀리서 보면은 이렇게 하얀데 가까이서 보면 누렇고 떼껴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그렇게 막 건물 자체는 이쁘진 않은데 멀리서 봐야지 확실히 좀 하얗고 그 때깔이나 이런 조형적인 형태가 잘 보여서 추천하는 거는 오페라하우스 건너편 쪽에 밀스스 포인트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보면 정말 참 예쁘고 그쪽에 잔디밭이 깔려 있어서 피크닉 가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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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우와.
뭐 원래는 오페라하우스를 갈 계획이 없었는데 이제 backpackers 숙소를 잡고 비행기 타고 와서 피곤하니까 누워 있는데 웬 캐나다 아저씨가 오셔가지고 또 물어보더라고요. 어디 나라 사람이냐, 뭐 때문에 왔냐.
응,
그래서 뭐 워킹 홀리데이 왔고 오늘 첫날이다. 건축공학 전공해서 뭐 오페라하우스 보고 싶다 해서 그 아저씨가 아, 나 호주를 3개월 정도 배낭여행 왔는데 시티를 내가 좀 투어를 시켜주겠다 해서 그날 한 5시인가 나와서 한 3시간 정도 그 아저씨가 시드니 도시를 투어를 시켜주고 다음날 자고 일어나니까 집에 갔더라고요.
아, 진짜.
참 운이 좋았었죠. 오페라하우스 저 위에 벽에다가 영상 같은 거나 아니면 좀 예술 작품 같은 거를 틀어줘가지고 사실 가면 뭐 그렇게 막 엄청 이쁘거나 좀 뭐가 볼거리가 많진 않는데 그래도 사람들 많이 오고 이때는 아마 테마가 호주 고유생물인가 해가지고 좀 기괴해가지고 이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음, 그쵸.
제 기억에서.
음.
영상도 나오네.
<laughs> 프로젝션 매핑.
이런 식으로. 네네.
음, 음,
그래서 다리도 뭐 이렇게 빛나고 다 그냥 빛의 축제라고 해서 좀 조명이 많더라고요.
음, 음, 음. 오.
그래서 오페라하우스 거기 밑에 식당에서 피자 와인 이제 같이 갔던 친구랑 먹었던 사진이고 식비가 한국보다는 확실히 좀 더 비싸고 외식을 하면은 좀 한 1.5배 정도 체감상?
아, 그래요? 어, 비싸다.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팁이나 이런 걸 주는 문화가 있는데 호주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아, 맞아. 음,
또 이게 사진을 찍어둔 이유가 피자를 먹는데 좀 심심하니까 우리나라는 핫소스 달라 하잖아요.
음.
그래서 직원을 불러서 핫소스 좀 달라 했는데 못 알아먹는 거예요. 그래서 한 세 번 말하다가 아 칠리 소스 달라니까 아 그제서야 타바스코 소스나 칠리 소스 원해 하면서 갖다 주더라고요.
아, <laughs>
혹시 <laughs> 가실 분들은 참고하시고 이게 숙소 처음에 백패커스에서 아침에 조식이라고 갔는데 예, 이렇게 있더라고요.
음.
아, 그래서 그러니까 여행자들이 그냥 일반 방에 한 4명이나 8명 여러 명이서 묶으면서 싸게 좀 장만 자고 가는 숙소를 말하는데 또 여기 보시면 베지마이트라고 호주에서 유명한 잼 같은 건데 이게 야채로 어떻게 뭘 만들었다고 건강하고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좀 맛없더라고요.
백패커스라는 거 숙소 이름이에요? 아, 그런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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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살짝 한약 맛 나면서 쓰고 땅콩 버터나 이런 잼에 발라 먹지 참 신기했던 경험이고 여기가 이제 패디스 마켓이라고 시드니 중심에 있는 시장 같은 데인데 집 근처에 있어서 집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번씩 자주 들렸던 데기도 하고 차이나타운 근처에 있어서 관광지로도 좀 유명해 사람들이 많고 시드니에서 유명한 해변 중에 본다이 비치라고 이제 서핑하거나 아니면 그냥 수영하러도 많이 가는데 이날이 아마 그냥 되게 구름이 좀 이뻐가지고 친구들이랑 놀러 가서 사진 많이 찍었던데요.
음. <laughs> 예, 음, 음, 음,
아마 호주 시드니 여행 오시면 이쪽을 아마 많이 가실 수도 있을 거예요.
어,
여기는 이제 다시 시티로 돌아와서 그 달링하버라고 시티 중심에 있는 항만인데 여기가 좀 특이한 점이 이제 매주 토요일마다 여기 상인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불꽃놀이 같은 거나 축제를 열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행사 같은 거나 이렇게 서커스 같은 것도 많이 하고 좀 볼거리가 많아서 저는 호주 살 때 여기 엄청 자주 오고 좋아했던 지역이고요.
오. 음. 우와.
오브제 같은 것도 공원같이 신기하게 좀 많이 있더라고요.
예쁜 곳이 많다, 되게.
네네. 가족 단위로 저녁에 그냥 많이 놀러 오기도 하고 되게 좀 좋은 공간이었어요.
음. 알라딘?
아, 여기가 이제 시드니 도시 중에 알렉산드리아라는 도시가 있는데 거기에서 이제 정원 겸 카페 같은 데거든요.
예.
Gardens of Alexandria라고 이게 시즌별로 테마가 다른 건데 이때는 보시다시피 알라딘 영화 개봉했던 때라 알라딘 테마로 좀 많이 꾸며져 있어서 등 같은 것들이나 이쪽은 이제 하이드 파크라고 이제 영국에 있는 하이드 파크가 아니라 시드니에 하이드 파크가 있는데 거기 내부에 있는 것 중에 1차 세계대전 좀 memorial 기념관으로 안작 memorial인가?
아, 어허. 예. 음,
그래서 중앙에 이렇게 물 있고 공원 아마 정중앙에 배치돼 있는 걸로 아는데 되게 여기도 특이하고 아침에 조깅 오거나 아니면 좀 산책 오면은 되게 나무들도 엄청 크고 이뻐서 좀 찾아오시면 좋은 이게 뭐였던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사실 왜 나온지 모르겠는데 약간 이런 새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어, 음, 참새. 가 아니네. 음,
도시에도 조금만 밖에 나가면 앵무새 같은 애들도 많이 막 돌아다니고 호주가 참 생태계가 특이하다고 보는데 여기가 하이드파크 옆에 있는 세인트 메리 성당이라고 여기도 유명한데 거기 앞에 있는 동상이랑 그 이런 시드니 타워가 있는데 좀 이런 거 사진 찍는 스팟이 있더라고요.
오, 예, 예, 음,
이거는 이제 처음에 갔을 때 어학원을 다녔었는데 이제 거기서 좀 다른 나라 친구들이 한국 음식 먹고 싶다 해가지고 이제 시드니의 유명한 한식집을 데려갔었는데 이게 처음에 삼겹살을 이걸 가져오니까 이게 뭐가 맛있을 것 같냐, 맛없다.
예. 우와.
그런데 안 남기고 그냥 다 제 것까지 뺏어 먹더라고요.
아, 웃긴다.
그러니까 이렇게 좋아할 줄은 몰랐었는데 이 이후에도 후식으로 냉면도 시켰었는데 이게 외국 애들이 차가운 면을 먹는 문화가 음식 문화가 없는데 좀 이상하다고 하다가 그냥 코에 면발 다 묻히고 먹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도 외국 사람들 와가지고 진짜 자리가 꽉 찰 정도로 좀 한식이 진짜 인기가 많구나.
우와. 진짜 신기하다. 우와.
이거는 차이나타운에서 마라샹궈 이제 중국인 친구가 자기 잘하는 데 있다고 해서 먹었던 거고 이거는 이때 여기 와서 처음으로 마라탕을 먹었었던 것 같은데 중국 사람이 처음 내가 잘 만들어주더라고.
음, 다양하다, 되게 먹을 게. 아, 마라탕이구나.
아마 이때 어학원에서 만났던 친구가 자기 나라 돌아간다 해서 팬케이크를 먹고 싶다 해가지고 좀 유명한 데더라고요.
엄청 잘 먹고 다니셨네.
아, 근데 이게 그게 많이 할 게 없더라고요. 왜냐면 호주 같은 경우가 10시도 술집이랑 이런 거 다 도시에 문 닫고 그냥 해 떠 있을 때 맛있는 거 먹고 집에 가서 자는 거밖에 없더라고요.
음,
이제 아까 말한 밀슨스 포인트라고 오페라 하우스 건너편 쪽인데 시드니 도시도 보이면서 하버 브릿지랑 그다음에 오페라 하우스도 보이는 좀 페리도 왔다 갔다 볼 수 있어서 좋았고 이런 식으로 되게 이뻐서 여행을 가시는 분들은 좀 사실 도시에서 멀긴 한데 한 트레인 타고 20분 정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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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다리 건너고 딱 나오는 데라 여기 아마 도시 자체도 되게 이쁘고 아마 볼거리도 많으니까 이쪽은 한번 꼭 가보시는 걸 추천해드려요. 돗자리 같은 거 들고 피크닉으로.
음,
여기도 유명한 해변 중에 맨리 비치라고 본다이랑 이제 맨리 비치 이렇게 두 군데 크게 유명한데 여기는 페리를 타고 오페라 하우스에서 한 30분 정도 가면 나오는 해변인데 여기 보시면 저기 끝에 작은 해변이 있는데 저기가 이제 사람도 적고 좀 뭔가 더 차분하고 좋은 셸리 비치라고 따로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여기를 이제 제가 시드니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소라 이제 일요일이면은 또 시드니 가면은 그 교통카드가 있는데 이게 원래 한 번 찍을 때 한 5불?
예, 음, 비싸네.
6불 이러는데 일요일에 카드를 한번 찍으면은 2.5불로 하루 종일 환승할 수 있거든요.
어, 어,
그래서 이게 트레인도 되고 페리도 되고 기차도 되니까 그냥 한번 일요일에 여행을 많이 다니시는 걸 추천하고 그냥 이렇게 도시락 싸들고 그냥 많이 놀러 다녔던 기억이 나네요.
음. 아, 삼겹살.
삼겹살이 또 되게 싸요, 한국보다.
아, 진짜요?
네.
좋다.
이때부터 좀 사진 찍는 거 재미 들려서 요즘도 좀 답사 가거나 어디 가면은 사진 찍게 됐고 이제 누가 호주에서 어디가 제일 좋았냐면 사실 전 시드니도 좋은데 멜버른이 제일 좋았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이때도 캐리어를 많이 아까 시작할 때 끌고 가지 말라는 게 거기 살면서 좀 짐이 느니까 비용이 초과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마 한 200불인가 더 추가로 수화물 값을 냈던 것 같은데 타고 멜버른으로 떠납니다.
음, 제트스타. 오, 어, 버거킹인가?
그래서 이게 네, 맞아요. 버거킹이에요.
근데 이름이 다르네요?
이게 호주가 원래 버거킹이 들어오기 전에 헝그리 잭스라고 이 브랜드가 유명했었는데 여기랑 경쟁을 하다가 여기가 로컬 브랜드가 잘 되니까 버거킹에서 여기를 인수하고 그냥 간판만 똑같이 하고 자기 브랜드 유지한 건데 여기가 로열 아케이드라고 멜버른 시티에 가면은 그런 상점 같은 것들 모여있는 데인데 케이크 가게인데 맛있기도 하고 엄청 이쁘고 인테리어도 특이했어서 좀 사진을 찍어뒀던 것 같아요.
음, 아, 오, 음,
그래서 그때 이 케이크를 먹었었나? 근데 가격은 좀 비싸요.
와, 엄청 푸짐하네.
한 조각에 10불? 언저리?
8,000원, 9,000원.
15? 예, 한 10,000원 됐던 것 같아요. 그때 차랑 같이 마시다 보니까 또 분위기 좋고 맛있으니까.
와, 한 끼네. 음, 와, 되게 잘 먹고 다니시네.
<laughs> 네, 먹는 사진 위로 좀 보내두는 게 좋다고 하셔서 이거는 이때도 backpackers로 이제 멜버른 처음 가고 도시를 이전하고 갔었는데 옆에 치킨집이 있더라고요.
컬투 치킨 아니에요? 컬투 치킨? <laughs> 음,
근데 또 backpackers 같은 숙소에 4명이 들어왔었는데 처음에 한 명이 들어와서 아시아 계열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호주 사는데 한국계이신 형이더라고요.
음.
그 뒤에 누나가 한 분 왔는데 그분도 한국 사람이어서 첫날 셋이서 이렇게 옆에 치킨집 가서 치맥을 했던 이게 아마 이게 개구리 컵케이크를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더워서 다 녹은 것 같아서 이게 또 웃겨가지고 찍어놨었거든요.
<laughs> 음. 예.
별로 개구리 같지 않은데.
멜버른이 날씨만 좋으면 되게 예뻐요. 근데 보통 날씨가 안 좋아서 그래서 사람들한테 추천해 줄 때 날씨가 좋으면 멜버른인데 그냥 보통 무난하게 지내고 싶으면 시드니 많이 가라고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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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가 이제 요트 같은 거 많이 사람들이 주차해 놓거나 실제로 잘 맞춰서 가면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거 보시면은 펭귄이 여기 살고, 호주에 펭귄이 살더라고요.
와, 이거 멋있다. <laughs>
도시에서 살짝 떨어져 있는 데긴 한데 펭귄들이 여긴 한 마리인데 여러 마리가 막 작은 펭귄들이 이렇게 폭 아래서 살고 있어서 되게 신기했던 것 같아서 사진 찍어놨고, 그리고 아마 멜버른 좀 아래 내려가면 펭귄들이 아침에 좀 단체로 오는 또 섬이 있다 하더라고요.
우와, 어, 진짜 펭귄이네. 음, 우와,
그런 데들이 있어서 되게 신기해, 귀여워서. 아까 시드니 센트럴이 있다면 여기는 플린더스 역이 센트럴 역을 하고 있어서 되게 유명하고, 저기 뒤에 타워가 보이는데 여기 뒤쪽으로 쭉 해서 또 타운 홀이나 그런 또 멜버른 번화가들이 쭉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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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뭐지?
공원 같은 데를 가면은 호주가 특이하게 이렇게 그릴이 있어서 여기다가 전화를 하거나 아니면 그냥 불 넣으면은 구워져가지고 이렇게 파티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응.
공원에서 사람들이.
우와, 짱이다. 어,
그래서 이때가 또 좀 슬픈 이야기지만 일을 못 찾고 있어서 제 일주일 내내 식빵으로 버티고 있다가 아는 친구가 바베큐 파티한테 해서 갔었는데 얻어먹고 주워먹고 다니던 시절.
<laughs>
근데 공원 같은 데 가서 놀고 있으면은 우리 그룹만 온 게 아니라 어디서 막 다른 사람들이 와가지고 막 다 친해져서, 이게 사진 안 남았는데 거기서 만났던 한국인 친구가 약간 주도적으로 사람들을 모으더니 삥 둘러앉게 하고 외국인 한 30명인가 끼고 바니바니 술 게임을 시키는 거예요.
우와, 응.
바니바니 이걸 또 영어로 native bunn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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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carrot carrot 이게 맞나 하면서 <laughs> 즐거웠던 추억 중에 하나가, 골목 돌아다니다가 뭔가 잡화 상점 같은 데가 있어서 들어가 봤는데 돌멩이나 신기한 걸 팔더라고요.
아, 대박이다, 진짜. 뭐지? 우와, 오, 신기하다.
뭔가 별건 아닌데 그냥 1,000불인데 급여날 그냥 사갈까?
1,000불이면.
혹 하는 물건들. 사실 가져가면 별 쓸모는 없는데 좀 신기한 게 많은 가게였어요.
신기하다.
이 다음이 여기가 빅토리아주 주립도서관인데 이 view가 좀 유명해서 사진 많이 찍거나 사실 책을 빌리러 오는 사람 많이 없고 관광객들이 많더라고요.
음, 음, 우와. 음, 음,
저도 집 앞인데 사실 여기를 자주 들리진 않았고 다른 도서관을 더 좋아했어서 10,000원 이래서 참 물건 놓으니까 이것도 바를 가면은 소주를 사면 keeping을 해준다 하더라고요.
음, 음. 진짜?
그래서 한 잔씩 마시고 다음에 와서 또 마시겠다.
와.
그 캥거루들 모아놓고 그냥 자연적으로 풀어놓고 사람들 와서 먹이줄 수 있는 좀 동물 농장 같은 데인데.
에? 오. 나무가 다 죽어 있는데요?
근데 원래 호주 이제 내륙으로 가면은 사막 지역이라서 보통 이런 지형이고 캥거루들이 보통 그런 사막 지형에서 많이 살아서 풀밭이랑 그런 걸 재현해 놨던 것 같고 그냥 이러고 있어요.
아. 음. 얘네들이 여기 있다고?
보면 근육이 싸우면 진짜 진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 이게 우리가 보통 캥거루 하면 생각하는 귀여운 애들이 캥거루가 아니라 왈라비라고 작은 종들이고 이제 일반 캥거루 얘는 어떤 종인지 모르겠는데 일반 캥거루들이 한 1m 몇 센치까지 자라서 특히나 레드 캥거루라 해서 엄청 크고 싸운 애들인데 걔네는 2m까지 자라고 막 근육도 엄청 많아가지고 이제 무서워요.
아, 진짜 웃긴다. 어, 왈라비 알아요. 맞아. 진짜 무섭다. 음. 아,
사람들 이렇게 지나가는데 그냥 자다가 고개 빼꼼 들고 사람 지나가나 하고 다시 자고 신경도 안 쓰.
왈라비야.
이렇게 먹이 주면은 애들이 가져가서 손 잡고 막 달라고 계속 먹고
우와. 우와. 얘 되게 순하다.
얘네는 귀여운데 캥거루들은 좀 무섭더라고요. 코알라. 근데 코알라는 좀 잘 안 움직이고 여기서 한 10분 지켜봤는데 저기서 안 움직이더라고 저러고.
아, 진짜 웃긴다.
그다음은 이게 그 아까 이제 봤던 공원에서 좀 떨어져 있는데 구글 지도에서 좀 안 보이는데 난파선이 있다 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약간 나만 아는 호주 장소 이런 느낌으로 쉐어메이트 친구들이랑 갔다가 좀 신기해가지고 사진 찍어놨었고 저희 사람인 줄 알았는데 멀리서 봤을 때 이게 새더라고요.
음. 음.
또 카지노가 합법이라 여기는 이때가 한국에서 친구들이 와가지고 멜버른으로 그때 같이 도시 투어 다니면서 그리고 카지노를 가본 적이 없었는데 저도 그때까지 구경만 가볼래 했다가 이게 한 10불 넣어가지고 60불인가?
음. 음. 예.
그렇게 땄을 거예요.
아, 진짜?
그리고 그날 좋다고 친구랑 치킨집 가서 술값으로만 100불 넘게 썼던. 그래서 도박이 위험하구나.
기분 진짜 좋았겠다.
이게 나오니까 뒤에서 아저씨들이 막 보다가 막 박수 쳐주고 가더라고요.
음. 어?
이제 멜버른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소인데 도클랜드라고 이렇게 빌딩들이나 아니면 요트나 이렇게 쭉 해가지고 항만이 있는데 되게 그냥 조용하고 근데 그래도 산책하기 좋고 뭔가 저녁에 오면은 식당 같은 데서 와인이나 맥주 하면서 사람들이 있는 게 보기 좋아서 자주 왔다 갔다 했던 데고 거기 있는 도서관을 자주 왔었어서 그쪽 사진을 찍어놨었고 사람들이 책을 많이 읽더라고요.
음. 음. 예.
신기하게.
음.
우리나라는 도서관 가면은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냥 어르신들이 와가지고 책 하루 종일 읽다 하거나 학생들도 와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이런 건 좀 부럽더라고요.
맞아요.
이렇게 책 읽는 문화가 잘 잡히는 게.
음.
그랬는데 케언즈라고 호주 위쪽에 있는 데인데 여기가 이제 스쿠버 다이빙 하시는 분들은 좀 성지라고 그레이트 베리어 리프스라 해서 산호초가 세상에서 제일 많은 좀 바닷가 쪽이더라고요.
케언즈요? 응, 예,
그래서 한번 가보고 싶어서 스쿠버 신청해서 이제 전날 도시 돌아다니면서 사진 찍었던 거고, 이게 아마 케언즈 시그니처였던 걸로 아는데 이게 물고기 모양 분수라고 이제 수영장인데 그냥 무료로 다 오픈돼 있어서 그냥 비 맞으면서도 막 수영하고 사람들 그냥 하루 종일 여기 있는 사람들 많더라고요.
음, 음, 음. 와, 재밌겠다.
이런 식으로 잘 꾸며져 있어서 되게, 근데 오래 있으면 좀 지루할 수도 있는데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대신에 여기는 좀 공기가 엄청 습하고 더워요. 약간 열대 지역 같이.
음,
그래서 스쿠버 하러 또 배가 이제 바닥은 유리로 뚫려 있어가지고 아마 물고기 같은 거 지나가면 다 보이고, 이게 했을 때 나폴레옹 피시라고 해서 이 주변에서 돌아다니는 애들 중에 유명한데 사람이 와도 막 안 도망가고 만질 수도 있고 와서 사진도 같이 찍고 막 신기하더라고.
<laughs> 음, 음, 음. 우와, 오, 음,
산호초들 엄청 많고 물고기도 많고, 근데 보면은 좀 회색으로 산호가 많이 죽었더라고요. 확실히.
죽으면 그것도 또 recycle 이렇게 되고 하겠죠.
아마 잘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서 그 바다 자체가 죽는다고. 그래서 스쿠버 하시는 분들이 여기서는 사람들 즐기러 오는데 본인들은 좀 긴장하고 있다고.
아, 응, 왜요?
왜냐면 빨대 같은 거 하나 들어가면은 물고기가 먹고 죽거나 오염되면은 이게 돌이킬 수가 없어서 비닐로 하나 바람에 날아가서 바다에 들어가도 전부 다 그냥 바로 들어가서 찾는다고 하더.
음, 와,
이 바나나인데 신기하게 생겼더라고 이게.
음. 워킹홀리데이 소감은 어떠세요? 호주에서 뭘 했으니까 어떤 느낌이었다?
확실히 다녀오기 전과 후가 뭔가 인생의 전환점이 됐다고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되게 즐거웠고 특히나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군대를 가니까 2년 정도 집을 나가서 사는데 이제 그거는 단체 생활이고 혼자 나가서 도와줄 사람 아무도 없는데 살다 보니까 좀 그런 돈 내는 것들이나 아니면 내가 일을 안 하면 진짜 굶어 죽을 수도 있겠다 이런 것들을 경험하다 보니 좀 여러 가지 배운 것 같기도 하고, 특히 일단 영어를 목적으로 많이 가시는데 그거는 좀 제가 많이 지양하게 됐고 피했던 게, 영어가 안 되니까 한인 타운에 가서 한인 쉐어를 하고 한국 사장 밑에서 그냥 한인 잡을 하면은 사실 영어도 안 늘고 그냥 어디 자취하면서 알바하는 거랑 다를 바가 없거든요.
<laughs> 예, 음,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추천을 안 해드리고, 특히나 시드니에 유명하게 스트라스필드라 해서 한인타운 엄청 큰 데가 있는데 거긴 내리면 다 한국인이에요.
예.
그냥 간판도 한국어 적혀 있고 막 국밥 팔고 그런데 뭐 초반에 영어가 안 되거나 좀 무섭다 하면은 그런 한인 커뮤니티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내가 좀 여기서 오래 정착하고 싶다. 뭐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이나 아는 사람이 있어도 좋겠다만, 근데 기왕 외국 왔으면 외국 사람들이랑 같이 살면서 영어를 늘리거나 안 되더라도 그냥 부딪히면서 배우는 게 그게 확실히 확실히 늘더라고요.
음,
저도 처음에는 그래도 타협을 해서 들어간 게 절반은 한국 사람, 절반은 일본 사람 사는 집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본어가 좀 회화가 많이 늘고 나왔어요.
음,
시드니 살 때.
음.
그리고 나중에 갔던 집은 이제 다 다른 나라 사람들 사는 집. 그러다 보니까 좋은 점은 이제 한국에 다시 왔을 때 이전에는 내가 자료를 한국어로만 찾았었는데 좀 영어로 찾을 수 있는 점들 이런 게 그러니까 유튜브에서도 강의를 보면은 막 스페인어 나오고 인도어 나오고 이러면은 좀 무서운데 영어 나오면 뭔가 괜히 반갑고 약간 그래도 어느 정도 들리거나 보이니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 음, 음, <laughs> 되게 좋다. 여러모로 도움이 됐네요.
그렇죠.
워킹홀리데이 나 이 공룡 쿠키가 너무 웃겨. <laughs> 이거 하나 사오고 싶다.
예, 그냥 설탕으로 막 박아놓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 완전 설탕이잖아요. 저 미국에서 이거 비슷한 거 먹어봤는데 너무 달아가지고 다 못 먹었어요.
맞아요. 다 못 먹어요.
그때도 미국에서도 이불이었는데 이런 거.
이런 쿠키를 참 좋아하는 건가? 그냥 근데 애기들이 지나가다가 저 앞에 멈춰가지고 못 지나가고 막 떼쓰고.
이건 진짜 맛있겠다.
맞아요. 이거는 아마 호주가 또 마카다미아넛 이런 거 막 잘 먹더라고.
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거는 확실히 맛있었던가? 저걸 먹었었던가? 아마 마카다미아 들어간 거 맛있었.
이렇게 해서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 네, 랜드마크 블록 인스타 운영하시는 건희님께서 인터뷰를 해주셨고, 이분 인스타 링크는 정보란에 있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앞으로 랜드마크 블록 계속 운영하실 거잖아요.
네네.
네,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그러면. <laughs> 네, 오늘 이렇게 사진 많이 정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